안녕하세요. 성경이야기해주는남자 엠케이입니다. 예수는 뭔가를 설명할 때 직접 말하기보다는 비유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신약의 복음서에는 예수가 말했던 많은 비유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비유 시리즈는 제가 채널 오픈하기 전부터 생각했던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한꺼번에 쭉 하지 않고 이렇게 적당하다 싶을 때 하나씩 풀어볼까 합니다. 지금 좀 적당한 것 같아요. 미국에서 한 흑인이 경찰에게 목을 눌려서 죽었습니다. 숨을 쉴 수 없다라고 호소했지만 경찰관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네팔에서는 카스트 제도의 최하계급 청년들이 상위계급 처녀에게 청혼하기 위해서 그 처녀가 사는 마을로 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청년들을 향해 달려들었고 청년들은 그들을 피해 강물로 뛰어들었습니다. 청년들 중 여섯 명이 죽었습니다. 이 두 사건은 누군가를 향한 혐오와 차별이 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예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을까요? 예수의 비유 첫 번째 이야기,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예수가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서 말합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가 말합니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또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맞다. 그대로 해라. 그러면 살 것이다. 여기서 끝냈으면 좋았을걸. 율법교사는 질문을 하나 더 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성경에는 율법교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이 말을 했다고 나옵니다. 내가 율법을 잘 지키는 훌륭한 사람이라는 걸 뽐내고 싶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 예수가 혹시 대답을 잘 못하면 딴지를 걸기 위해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가 그에게 이런 비유를 들려줍니다. 어떤 사람이 길에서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두고 갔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레위 사람도 그곳에 이르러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었다. 다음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봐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여기서 먼저 지나간 두 사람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레위 지파는 원래 열두 지파 중 하나였지만 특별히 제사장 직분을 맡도록 선택받았습니다. 이들은 땅을 소유하는 대신에 제사를 주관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게 됩니다. 이들이 죽어가는 사람을 두고 그냥 지나친 건 율법대로 하자면 옳은 행동입니다. 민수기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됩니다. 일주일간 자가격리하고 정결해지는 의식까지 치러야 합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도와주다가 도중에 그가 죽어버리면 그 순간 도와줬던 사람은 부정하게 됩니다. 이들이 중요한 제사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지나친 걸 수도 있습니다. 이때 사마리아인이 등장합니다. 이 비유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마리아가 당대에 어떤 의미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이 죽은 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두 개로 갈라집니다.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앗시리아에게 멸망합니다. 이후 앗시리아는 민족 융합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스라엘 사람과 앗시리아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결혼시킨 거죠. 그 결과 핏줄이 섞이고 소위 이스라엘 혈통의 순수성은 사라지게 됩니다. 남유다 사람들은 순수성이 사라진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더럽다고 여겼습니다. 어, 특히 수도였던 사마리아 지역에 대한 혐오가 가장 심했습니다. 얼마나 싫어했냐면 사마리아보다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에 갈 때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면 가까울 것을 일부러 멀리 돌아서 가곤 했습니다. 그 땅을 밟는 것도 부정하다고 여긴 거죠. 그런데 남유다가 망하지 않았냐면 그렇지 않거든요. 남유다도 나중에 바벨론의 침략을 받고 망합니다. 그리고 백성 대부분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바벨론이 앗시리아와 다른 점은 적극적인 통혼 정책을 펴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유다 사람들이 포로가 되었다가 돌아온 이후에도 북이스라엘을 향한 혐오와 차별은 멈춰지지 않았습니다. 자기들도 망했으면서 단지 핏줄을 보존했다는 이유로 한때 동족이었던 사람들을 무시합니다. 사마리아인은 그런 사람입니다. 카스트 제도의 불가촉 천민, 만져도 안 되는 더러운 사람들. 우리 사회에서 그만한 혐오의 대상은 누굴까요? 언뜻 생각나는 거는 동성애자, 무슬림, 외국인 노동자 이런 분들입니다. 예수의 비유를 살짝 바꿔볼까요? 강도 만난 사람이 있다. 목사도 장로도 모두 피해갔다. 지나던 동성애자가 그를 보고 치료해줬다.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 율법교사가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가 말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저는 바이블텔러 엠케이입니다. 평안을 베푸시기 바랍니다.